아모스 오 장 칠 절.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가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두지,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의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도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아멘. 아모스 선지자는 목동이자 뽕나무를 재배하는 그 농부였습니다. 그는 남왕국 유다에서 북왕국 이스라엘로 거주한 특별한 선지자로 북왕국 화려한 도시 사마리아의 멸망과 패망을 예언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메시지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했습니다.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대는 언제냐? 여로보암 이 세라는 북왕국 이스라엘 왕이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우리식으로 따지면 조선시대 영조, 정조시대에 이 중흥을, 이스라엘 중흥을 꾀하던 아주 부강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마리아 성은 대도시로 아주 물질이 풍성하고 사람들은 윤택했던 시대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 시대, 대한민국 오늘날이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대와 비슷하지 않은가 생각됩니다. 오천 년 우리 역사상 이만큼 잘 사는 때가 어디 있을까요? 어, 배고프지 않고 사는 시대가 우리 시대예요. 아모스는 음, 유다 시골에서 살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가서 살다 보니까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화려한 가구, 이제 그 꽃무늬가 장식된 그런 상아 침대, 여름 별장, 최고급으로 그 음식을 먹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의 그 식성, 최고급 고기와 최상급 포도주가 식탁에서 이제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유다는 아주 번성했고 군사력은 옆에 나라들에게 영향을 끼칠 만큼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유다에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사람들은 쾌락을 즐기느냐 선지자의 책망을 이제 거부했고 책망을 들어도 그 책망을 무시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모스 선지자는 목소리를 높여 경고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아모스 시대의 사회상 불의와 불법에 자행하는 그, 그 사회를 볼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이스라엘은 정의와 공의가 사라졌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발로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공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수탈하고 백성들을 탈취하고 늑탈합니다. 그런 사람들, 에, 살아, 다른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해서 살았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뭐라고 경고합니까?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주면서 가나안 땅 너희들이 거주하지, 집 건축하지 않은 집에 살게, 살게 될 것이고, 너희가 어, 씨 뿌리지 않은 작물을 먹게 될 것이고, 너희가 아, 그 가꾸지 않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에게는 정반대 예언을 했습니다. 다 빼앗길 것이다. 그 이유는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했다. 어, 뇌물과 학대와 폭력과 정의와 공의를 어, 그 없애버린 사람들의 최후는 하나님께서 혹독한 심판을 하겠다는 그런 경고였습니다. 이 경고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모스 선지자의 메아리는, 메시지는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부하게 만들었고, 하나님을 거부한 북왕국 이스라엘의 안정은, 번영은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이 금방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회개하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콧방귀도 끼지 않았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심판의 날이 소리 없이 찾아올 것이라고 외쳤지만 백성들은 거부했고, 관리들은 권력에 심취해서 뇌물에 그리고 그 권력을 주고받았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학대했습니다. 아모스의 메시지가 끝나고 삼십 년이 지나지 않아서 아모스의 메시지처럼 이스라엘은, 북왕국 이스라엘은 영원히 지구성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모스는 결코 마음을 편하게 편안한 상태에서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가 아모스 시대와 별반 다를 것이 없어요. 정말 혹독합니다. 정말 참혹합니다. 공의와 정의가 어디 갔나요? 내가 하면 공의고 상대방이 하면 에, 그 불의라고 생각하면서 상대방이 하는 것은 사사건건 반대하더니 결국 에, 권력까지 빼앗아 버렸어요. 이것이 우리 시대의 이야기 아닌가요? 뇌물로, 어, 천문학적인 뇌물로 여기저기 바쳐서 결국 그 뇌물을 받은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범죄한 자가 권력을 장취한 그 시대, 그, 그 나라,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경고하느냐? 삼 절 말씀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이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행군에 나가던 성읍이 열 명만 남으리라. 다 없어지겠다고. 하나님이 이제 그 다 패망하고 멸망시킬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정말 혹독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는 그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결국 어, 아모스의 메시지는 어, 지금도 유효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지 않는 한 불법이 판치고 불의한 자가 권력을 잡고 불의한 자가 이 그 뇌물을 통해서 권력을 유지하는 한 그 공동체는 금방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 아모스 선지자의 경고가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믿음으로 은혜로 살아가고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경고처럼 이 땅이 정의가 사라졌고 공의가 무너졌습니다. 뇌물로 권력을 쟁취하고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는 권력, 금권 앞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 억울한 자들이 발생하는 그 시대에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정의를 다시 세워주옵시고 정의로운 자가 설 수 있도록 백성들의 귀를 열고 눈을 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